판정에 대해서 상당히 항의를 하는데요.
이게 불닭이야?
석점 상황에서의
이게 불닭이라고! 이게 불닭이야! 이게 불닭이야! 이게 불닭이야!
네, 매콤한 치킨.
이게 불고기야!
프리미엄하죠?
이게 치즈가든이야!
치즈와 채소의 환상의 케미.
오, 왠지 배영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봐, 바사로 킥 아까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수영을 어설프게 하는 사람은 내려가질 못한다니까요. 너무 빨리 떠버려가지고. 이거 봐, 바사로 킥을 차는데 이미 얼굴이 수면 위에 있어. 참, 제가 예언가도 아니고 진짜. 이거 봐, 지금 바사로 킥을 차는 위치인데 수면 위에 있죠. 왜 그렇다고요? 물속으로 내려가질 못하니까. 계속 바사로 킥 차잖아. 바사로 킥은 이게 자유형, 접영, 평영의 물속 동작이라. 아, 그래요? 한팔 접영 하세요? 이 수면 위에서 꿀렁꿀렁 하는 건 저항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물속에서 치고 올라오셔야 되는데 바사로 킥이 좀 어렵긴 해요. 이따가 윤희님이랑 한팔 접영을 좀 배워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쪽 팔 떨어지고 이쪽 어깨 아직까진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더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손이 이렇게 밑으로 뚝 떨어지기 전에 이 어깨, 이쪽 손이 올라와야 돼요. 그게 엇박자인데. 네, 지현님 안녕하세요. 저도 이 영상 지금 처음 보는 거라 다시요. 이 팔이 먼저 내려가면 안 되고 이 팔이 올라갈 때 거의 동시에 가야 돼요. 지금 그게 되게, 근데 이 팔이 지금 먼저 가버린 것 같죠? 좀. 맞네. 좀 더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팔이 이렇게 먼저 떨어지시면 안 되고 조금 더, 이거 제가 어제 오늘 올린 영상에도 나오는 건데, 글라이딩과 롤링이 좀 더 되시다가 이쪽 팔이 올라올 때 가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벌써 이쪽 팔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와 있죠. 근데 이쪽 팔은 아직 이제 시작이죠. 리커버리. 그쵸. 글라이딩에서 좀 더 기다리셔야 돼요.
그쵸. 엽정킹님, 제가 엽정킹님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그쪽 강사님 좀 잘 가르쳐. 제가 잘 가르친다고 했다고 전해주세요. 저번에도 제가 엽정킹님이랑 어떤 대화, 기억은 안 나는데 강사님이 좀 잘 가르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좀 수영을 아는 분이야. 자, 이게 이제 리커버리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죠? 이쪽 팔은 벌써 차렷되어 있어. 이게 잘못하면은 이거 서로 손 맞나요? 한 손씩. 박자는 안 맞아요. 근데 롤링은 괜찮아요. 자, 보세요. 손 들어갔죠? 이 어깨에 올리는 이 동작 좋아요. 이게 일부러 어깨만 올리지 마시고 근데 몸이 전체가 이렇게 롤링을 하셔야 돼요. 이걸 driven이라고 예슬쌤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driven이란 말을 처음 들어서. 롤링이 편하잖아, 이해하기가. 그죠? 조금 더 돌아가도 되고 일단 팔 동작 먼저 볼게요. 보기 시작했으니까. 발차기보다 이거 봐, 여기서 정확히 보이네. 방금 팔 떨어지는 거 보셨죠? 물잡기는 잘 안 되고 팔 떨어지고 리커버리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리커버리가 시작되고 팔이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네, 점점 갈수록 박자 안 맞네. 한 팔씩 한 팔씩. 찌로님 모른다고 하셨던 거 잘 보세요. 스커님 안녕. 스커님 왜 카페 안 오세요? 이번에 지난달 거 당첨됐다고 제가 카페에다 글 남기셨는데 카톡을 안 주셨잖아요. 이번에 수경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약간 그 리커버리 하실 때 약간 손이 꺾이거든요. 손목이랑. 그래서 벌써 지나갔어요. 오늘 다 신청했어요. 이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죠. 팔목보다는 난데 그래도 이것도 곧게 펴주셔야 돼요. 네, 하연님 건 신청했고요. 스카님은 아마 다음 달로 연기될 것 같아요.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화질이 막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그리고요, 지금 킥 보시면 여기 무릎 구부러져 있고, 일단 제가 어제 올린 영상도 보면 배꼽을 누가 당기는 느낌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하체가 좀 덜 올라왔어요. 예, 이게 지금 이번 원래 다 월 초에 보내드리는 건데 월 거의 말까지 안 보내주셔가지고 카페를 잘 확인하세요. 팔박자 일단 안 맞는 거 볼 줄 아셔야 되고, 이게 좀 배꼽이 여기 있을래나? 여기쯤이 배꼽이겠죠? 조금 더 이게 수면 위로 다리가 올라와 주셔야 돼요.
킥도, 네, 스카님 다음 달에도 안 드리는 수가 있어요. 잘 확인하셔야 돼요. 활동상이에요, 활동상. 이것도 다리 사이 좀 많이 벌어지죠. 이게요, 배영은 사이드 킥인데, 이분은 지금 사이드 킥은 잘 못 차시고 거의 그냥 올려차기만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배영 사이드 킥은 진짜 여기서 좀 사이드 킥이 나오네, 지금은. 근데 진짜 고수들만이 하는 거. 잘못하면 머리 박겠는데 이거? 아, 이것도 좋은 그림을 하나 만들어 주셨네. 이게 왜 머리를 박냐면요, 이게 처음 <laughs> 아, 이게 같이 보니까 제가 미리 영상을 안 보거든요. 이게 이 시간에 보려고. 제가 미리 보면 안 웃길 것 같은데 같이 보니까 진짜 재밌다. 아, 이분 저배평자 하실 건가 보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이게 보통 5m 되는데 이렇게 천장에 보는 것 있잖아요. 그 깃발. 이 깃발이 없는 수영장일 수도 있어요. 이거 어떻게 보냐면, 깃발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벽에, 근데 이 앵글에 안 잡힐 수도 있겠다. 이렇게 기둥이 서 있고 깃발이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거는 배영 피니시, 배영 턴은 진짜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근데 <laughs> 아, 멍공님 아주 재밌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지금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여기서 여기, 아, 뭐야. 잠깐만요. 화면이 멈췄네.